축구에서 성공적인 경기를 하려면 3C를 강조합니다. Confidence, concentration, control. 신문선의 골이에요. 신문선의 눈입니다. 자, 프로축구의 리그 40.195를 뛰는 42.195를 뛰는 마라톤에 비하면 어떨까요? 자, 이제 골라인 마라톤으로 본다면 35km 정도 뛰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32라운드 경기, 오늘 제주와 전북 경기는 관점이 분명했습니다. 전북은 2위와 승점이 15점 차로 조기에 우승을 결정짓느냐 여부, 그리고 제주는 현재 11위에 처져 있는데 설상가상 직전 경기인 수원FC와 경기 때 주전인 4명이 중징계를 받는 4명의 퇴장이 있었습니다. 4명이 퇴장당한 제주가 홈경기에서 이 공백을 어떻게 메울 것인지라는 관점, 그리고 전북은 조기에 우승을 확정짓기 위해서 그동안 늘 베스트 멤버로 뛰었던 선수 중에서 오른쪽 김태환 선수 자리에 최철순 선수가 들어왔고, 그리고 김영빈 선수가 뛰던 중앙수비에 연제운 선수가 또 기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레프트백에는 말이죠, 김태환 선수가 뛰던 레프트백에는 권창훈 선수가 기용이 된 변화, 그리고 전진우 선수가 스타팅 멤버에서 빠지고 축구 팬들이 좋아하는 이승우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스타팅 멤버의 변화는 거스포액 감독이 승승장구 무패 전적으로 갔을 때의 베스트 11과 큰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이 관점에서 또 경기의 결과와 어떤 상관관계를 보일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중계방송하면서 제시를 했었죠. 자, 제주 경기 오늘 당초 우려했던 것을 털어버리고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 골키퍼 안창기 골키퍼 올 시즌 4경기에 출전해서 5골을 내준 기록, 오늘 경기까지가 5경기에 출전이었습니다만 물론 한 골을 티아고에게 내주긴 했습니다만 전후반을 통해서 아주 위협적인 상대의 슈팅을 선방하라는 그런 안전성을 갖고 경기 운영한 것 칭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주가 전반 중반까지 전북을 몰아세우는 그러한 경기 운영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뿐입니까? 후반전 중반 이후에 제주는 전북을 몰아치는 그런 경기의 주도권을 갖고 경기 막판에 동점골을 뽑아내는 극장골, 정말로 중요한 1점을 버는 경기에 대한 집중력은 대단히 돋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주가 얻은 승점 1점은 올 시즌이 끝나면 만약 제주가 하위스플릿 떨어져서 일부 리그에 잔류하는데 승점 1점으로 인해서 희비가 엇갈린다면 오늘 극장골로 터진 남태희 선수의 동점골은 어떻게 또 축구의 스토리를, 축구의 동화를 기록을 할까? 저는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골로 오늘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전북은 최근 5경기에서 무패 승승패 2승 1무 2패. 무패로 달릴 때의 그 기록과 비교한다면 전북이 컨디션이 많이 꺾인 것을 볼 수 있었겠죠. 오늘 경기에서 스타팅 멤버에서 김태환 선수 경고 누적으로 빠졌고, 그리고 김영빈, 김태환 선수는 부상으로 스타팅 멤버에 빠진 거였거든요. 거스파이 감독은 최근 들어서 전적이 이렇게 슬럼프 분위기로 빠지고 있는 원인을 집중력의 결여로 보고 있다고 저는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선수를 교체를 했고, 심지어는 공격력 있는 권창훈 선수를 레프트백으로 기용하는 그런 결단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한 골을 넣고 전북은 왜 후반 중반 이후에 이렇게 제주에게 경기에서 쫓겼을까요? 전북은 티아고 선수가 전반 27분에 골을 넣었죠. 그리고 나서 후반전에 제주가 불같은 투지로 경기를 지배하면서 아주 경기 내용에서 말이죠, 전북을 압도하는 경기를 소화를 했습니다. 이것이 기록에도 반영이 됐습니다. 볼 점유율에서 56대 44로 제주가 앞섰고요. 그리고 슈팅이 무려 18대 9로 2배를 많이 했습니다. 18개의 슈팅 중에서 유효 슈팅이 9개였는데 골문으로 가지 않은 슈팅, 골과 다름없었던 왼쪽 측면에서 유인수 선수가 땅볼로 크로스를 해서 문전 쇄도를 하면서 제주의 추가 끈이름만 맞았어도 골이 들어갈 수 있었던 찬스가 있었거든요. 이런 것까지 생각한다면 유효 슈팅은 두 자리로 늘어날 수 있었던 그런 경기를 제주가 했었습니다. 1대0 앞섰던 전북이 왜 제주에게 이렇게 많은 슈팅을 허용하고 쫓기는 경기를 했을까요? 축구에서 성공적인 경기를 하려면 3C를 강조합니다. Confidence, Concentration, Control. 자, 전북은 최근 5경기에서 2승 1무 2패로 성적이 나빠졌고, 오늘 경기까지 한다면 최근 5경기를 구분을 하면은요, 2승 2무 1패로 바뀌죠. 전북이 왜 이렇게 경기력이 떨어졌을까?
지금 제가 얘기했던 세 가지 조건 3C 중에서 concentration, 집중력이 결여된 겁니다. 이미 사실상 우승을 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거스 포엣 감독은 전술의 기초가 되는 선수들의 교체, 또 부상에 따른 대처를 하면서 경쟁력을 끌어올리고 조기 우승을 확정하기 위해서 지금 악재에 휩싸이는 제주를 확 눌러버리는데 첫골이 중요했지만 티아고 선수가 전반에 이른 시간인 27분에 골을 넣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제주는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불길이 활활 타는 그런 강한 투지를 바탕으로 해서 전북을 괴롭혔었거든요. 자, 전북팀 오늘 승점 1점 무승부를 해서 승점 3점의 경기를 종료 휘슬과 더불어서 끝난 그 상황에서 끝나는 상황에서 동점골을 내준 것, 3점에서 2, 1점을 버는 2점을 잃은 경기로 이렇게 가볍게 치부할 수 있습니다만, 제주는 이 1점이 강등이냐 아니냐 치열한 하위스플릿 경기할 때 이것이 올 시즌 강등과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 자, 축구를 좋아하시는 축구 팬 여러분들, 제가 강조하는 오늘 제주의 96분에 터진 남태희 선수의 골은 제주의 앞으로 남아있는 행보, 하위스플릿에서 5경기, 그리고 33라운드 마지막 경기, 이 경기 결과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함께 눈을 크게 뜨고 살펴보시죠. 신문선의 눈이었습니다. 신문선의 골이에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저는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